그런데 좀 의아하지 않나요? 지구온난화라면서 한파는 왜 발생할까요? 극지방은 춥고 적도 주위는 덥습니다. 극지방의 찬 공기와 적도 주변의 따뜻한 공기의 경계선에는 온도 차이로 인한 제트기류가 흐릅니다. 그런데 최근 북극의 기온이 상승하면서 기온차가 줄어들어 제트기류의 흐름이 느려졌습니다. 팽팽하던 기류가 구불구불 휘어지게 된 거죠. 휘어진 경계를 따라 찬 공기가 남쪽까지 내려와 대륙을 덮으면은 한파가 오고 따뜻한 공기가 북쪽으로 올라간 곳엔 이상고온이 나타납니다. 이렇게 달궈진 지구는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북극에서 들이닥친 한파는 온 도시를 마비시켰습니다. 한겨울에도 영상 십 도 안팎을 유지하던 텍사스. 갑작스럽게 얼어붙은 도로에선 백삼십삼 종 추돌 사고도 났습니다. 텍사스 전역에서 초와 난로 사용으로 인한 화재 사고가 잇따랐습니다.